통장에 37만 5,600원. 내게 남은 건 인생 한 방의 역전뿐이다. 엄청난 인파가 지하철에서 내린다. 개찰구에서 나오면 사람들이 뭔지 모를 책을 구매한다. 나도 구매해본다.
책 하나 사려고 하는데요.
뭐가 다른 건지 하나도 모르겠다.
처음 와봐서 그 책들은 혹시 어떻게 다른 거예요?
만든 대로 틀려요.
가격은 다 똑같아요?
2,000원, 5,000원.
2,000원짜리로 주세요. 네.
사각안경을 쓴 걸 보니 믿음이 간다.
엄청 큰데? 디즈니랜드 같다.
참고로 디즈니랜드를 가본 적이 없다. 부자가 될 거라는 설레는 마음으로 꿈의 나라에 입장한다. 오케이, 가보자고.
정상 입장입니다.
들어가자마자 평양에 있을 법한 건물이 눈에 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OMR 용지를 들고 수능시험장처럼 책을 보고 있거나 증권가처럼 수많은 숫자들이 나와 있는 전광판을 보고 계신다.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너무 넓어서. 다들 뭐 OMR 용지로 뭘 쓰고 계신데 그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한눈에 봐도 경마 고수 같은 분께 도움을 요청해본다.
저 혹시 그거 OMR 용지는 어디서 받아요?
뭐요?
이거 뭐 쓰는 거 있던데? 아, 저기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네. 아, 여기 있구나. <laughs>
고수들은 OMR 용지가 아닌 마권이라고 부르는데 이길 것 같은 말을 선택하면 된다. 베팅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다. 이제 구매권이라고 게임머니만 결제하면 준비 끝이다.
3만 원이요.
참고로 나에게 3만원은 일반 사람들에게 300만원의 가치다. 놀라운지라고 20세부터 40세까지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다. 여기는 게임으로 치면 초보 채널이다.
감사합니다.
입장 팔찌도 초보티가 물씬 난다. 속이 뻥 뚫리는 view를 보니 김밥이 땡긴다. 책에 있는 수많은 숫자들을 보니 학창시절 수학 시간에 PTSD가 물씬 올라온다. 괜히 두리번 거려본다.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2번 골드티처 2위권 깜짝에서 안쪽 8번 포에틱 드림까지 2번 8번 두 마리가 붙고 그 뒤를
연승이라고 3등 안에 들어올 말 한 마리를 맞추면 되는 건데 신청한 3마리 중 한 마리가 맞아버렸다.
뭐야? 그 당첨됐는데 어디서 바꾸면 돼요?
온 동네방네 당첨 소식을 알리고 싶다.
네. 아, 그대로 하면 돼요, 거기다가?
심장이 미쳐 날뛰지만 최대한 자연스러운 표정으로 걷는다. 겁나 멋있어.
세상이 내 아래에 있는 것만 같다. 어? 분명 6,000원을 걸었는데 돈이 깎였다. 알고 보니 연승에 3마리를 걸었고 연승은 배당률이 낮아 맞춰도 돈을 많이 벌 수 없다고 한다.
아니, 맞았는데 돈이 깎여.
아쉬워할 시간 따위 없다. 다시 공부에 집중한다.
용비킹 느낌인데? 용비킹이랑 조. 아, 10번 나갔는데 1등, 3등 한 번씩 한 거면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이번에는 제가 크게 한 방 노리려고 제일 확률 낮은 걸로 했어요. 3복승이라고 1, 2, 3등을 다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 저 이거 먹고 바로 오마카세 갑니다.
삼복승을 맞추면 베팅금의 100배까지도 벌 수 있다.
오케이, let's go. 네, 2층에 올라왔는데 2층이 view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요, 2층이?
2층은 모든 연령이 들어올 수 있는 곳으로 게임으로 치면 자유 채널이다.
승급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긴장감에 목이 탄다.
네, 뭉친 채로 이제 6번 스마트 테이크가 서서히 9번 듀레이쇼를 압박해 나오면서 두 마리가 격차 목차까지 좁혀지면서 4코너를
올라와라. 389! Hey, hey, hey! 나와, 나와! 아,
결국 버텨냈습니다. 안쪽에 4번 글로벌 함성이 종반 추입해 나오면서.
인생이 이토록 썼던가. 바나나 우유로 속을 달래본다. 슬퍼할 시간도 없이 경기는 계속된다. 부산에서 하는 경마도 베팅을 할 수 있다.
방금 경기에 그 전문가들이 예상순위 매긴 게 거의 맞았거든요.
전문가의 예상 순위가 있는데 내가 오만했다. 괜히 전문가가 전문가가 아니다. 이번에는 전문가를 전적으로 믿어보려고 한다.
시드입니다. 작년 8월 이후 11개월 만에 경주로 해졌습니다. 안쪽에서는 4번 킹스그루브와 1번 화려의 함성이 두 마리가 300번 독전 승부를 펼치고 9번 화려의 시크릿 다른 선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격차를 벌려내고 있는 가운데 이제 다음 50m 9번 화려의 시크릿 여유롭게 결승선을
붙어, 붙어!
전문가는 개뿔. 돈 앞에서 사람 믿지 마라. 패배자의 걸음걸이는 참으로 쓸쓸하다. 책 봐도 크게 의미가 있나 싶어요. 이번에는 말을 실제로 보고 어떤 말이 이길지 정해보겠습니다. 경마공원 중앙에는 다음 경기에 나갈 말들을 미리 볼 수 있다. 모든 힘은 허벅지에서 나온다 하지 않았던가. 허벅지를 더 자세히 본다.
소개해드린 말과 기수들이 서울 사경주에 출전합니다.
한 번도 따본 적이 없어서 좀 따는 맛을 느껴보고 싶어요. 일단 이번에는 허벅지 제일 두껍고 엉덩이 제일 큰 말들로 골랐는데, 제발 맞기를.
2번 브라이트 카이 직선주로에서 안쪽이 열리자.
이번 경주가 장거리 경주인 걸 생각 못했다. 허벅지가 두꺼우니 오래 못 뛰더라. 다시 한번 허벅지와 엉덩이에 집중한다. 내가 살면서 말 허벅지 엉덩이에 이렇게 집중할 줄은 상상도 못했다. 이제 이 시작 소리가 들리면 가슴이 뛰기 시작한다.
국산 모두 구매제 1700m 경주 서울 5경주 출발하겠습니다.
계속되는 손해는 충동구매로 이어진다. 나 있는 돈 다 올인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산 경주인데 있는 돈 다 털어가지고 했는데 계속 이러니까 힘이 좀 빠지네요.
승부를 펼쳤습니다. 우승을 차지한 2번 석위스타 국산 4살짜리 암말입니다. 2번 석위스타.
돈 다 잃고 나 이제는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외친 오징어 게임 참가자들의 마음이 공감이 된다. 이번엔 이길 것 같단 말이야.
시크릿 왕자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6위에서 5위까지 노력하고
게임을 하면 할수록 내가 말이 되고 말이 내가 되는 경험을 할 수 있다. 헤이 헤이! 올라와 올라와! 오!
먼저 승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끝.